브이 식스 육 기통 엔진, 일 인 신조, 후측방 모니터 있기 때문에 좌측 깜빡이와 around view, 후방 카메라와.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중고차 조준민 팀장입니다. 자, K seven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K seven 프리미어에 나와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삼 점 영 엔진입니다. 그 말은 즉 육 기통 엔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팔 단 미션 적용돼 있는 차량이라 봐주시면 되고요. 삼 점 영 중에서 시그니처 등급에 있는 차량인데요. 옵션 가득가득 채워놨습니다. 파선 빠진 풀옵션 이구나 봐주시면 되는 차량이고, 이 차량의 장점이 몇 가지 있죠. 일단 삼 점 영이기 때문에 브이 식스 육 기통 엔진, 그리고 일 인 신조, 그리고 안쪽에 나파 가죽 시트가 있긴 있습니다. 근데 나파 가죽 퀄팅 시트인데 새들 브라운으로 이쁜 실내까지 누리실 수 있는 차량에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 반자율주행 있고 around view, 후측방 모니터 전부 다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라는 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 인 신조이니만큼 관리 상태도 최상인 차량이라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차량 십구 년 등록된 이십 년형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칠만 팔천 킬로미터가량 주행한 거니만큼 연간 이만 킬로미터 대비했을 때 사 년 정도 됐으니까 팔만 킬로미터를 좀 안 탔어요. 그래서 이만 킬로미터를 지켜온 차량인 거죠. 가장 컨디션이 좋을 때라는. 진짜 어느 유튜브를 봐도 보통 오 년에 십만 정도가 컨디션 상태가 제일 좋다라고 말씀을 하거든요. 딱 그 정도인 차량이라는 걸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이 차량 준비한 금액 이천사백만 원인데요. 이천사백만 원이면 K seven 아무리 프리미엄이어도 칠만 킬로미터 대비해서는 그냥 평균 시세거든요. 근데 시그니처 등급과 around view, 후측방 모니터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 대비했을 때는 백만 원가량 저렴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앞쪽부터 외관 설명해 드릴 건데요. All New K 세븐이 이제 이 세대라 불렸으면 얘는 확실하게 페이스리프트가 된 프리미어 모델인데, 앞에 헤드라이트는 기본적으로 엘이디 아이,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장착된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부 카메라와 함께 전방 레이더판이 있기 때문에 반자율주행 옵션 있고, 검정 색상 차량 본네트에 돌빵 찾기 쉽습니다. 근데 이 차량 그런 거 거의 없다 봐주시면 되는데 한 군데 정도는 있는 차량이라는 것만 확인해 주시면 돼요. 뭐 전반적으로 썬팅지 상태까지 다 양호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앞쪽에 타이어는 칠십 퍼센트가량 남았고요. 휠 쪽에 주차 스크래치 끝쪽에 여기만 미세하게 있는 부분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외관 체크해 보도록 할 건데, 외관 깨끗합니다. 근데 여기에 뒷도어 쪽에는 문 열고 닫으면서 생긴 문콕의 흔적이 한두 군데 정도는 보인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차량이고, 뒷타이어는 거의 신품급이라 봐주시면 되고, 뒤쪽에 휠 컨디션 깨끗한 휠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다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새들 브라운 시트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냥 새들 브라운이 아니라 나파 가죽 퀄팅으로 새들 브라운 시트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만족도 느낄 수 있는 부분 굉장히 높겠죠. 그리고 실내 컨디션 굉장히 깨끗하다는 점과 이 열의 열선 시트는 물론 이 열의 윈도우 커튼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고, 참고로 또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시그니처 등급이 들어왔으니까 전좌석이 full auto window다 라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 후면부 봤을 때 뒤쪽에도 선택지 깨끗한 모습에 현재 시동 걸려 있는 상태인데 리어 램프 잘 나오고 있었던 모습까지 확인을 해 주실 수 있고, 프리미어들은 여기에 그 트렁크 버튼이 없어요. 이 기아의 I자 요거 누르면 트렁크 열린다 봐주시면 되고, 전동 트렁크 작동 잘 하고 있었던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상태도 깨끗하고 넉넉한 공간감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닫을 때도 버튼 한번 눌러서 닫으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쪽 외관. 오, 여러분 외관에서는 크게 말씀드릴 게 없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팔만 킬로미터 가까이 탔고 해서 요 정도 먼지였구나. 죄송합니다. 요 뒷문짝에도 문콕의 흔적 한두 군데 있는데 요 정도 그냥 생활의 흔적 정도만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컨디션까지만 살펴보고 운전석에 탑승해 볼 건데, 보통 요 정도 시트 되면 운전석 시트가 좀 걱정스러워요. 왜냐하면 많이 타면 탈수록 시트에 오염이라는 게 생길 수가 있잖아. 그런 부분까지 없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시트 상태까지 보여드린 차량입니다. 이제 탑승해서 다른 옵션 굉장히 많거든요. 옵션 상태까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에 탑승을 해봤고요. 지금 삼 점 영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조용합니다. 일단 앉아있을 때 그 밖에서도 엔진음이 잘 안 들렸지만 실내 들어오니까 거진 안 들릴 정도로 진짜 깔끔한 엔진 상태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계기판 디지털 전자식 계기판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고, 후측방 모니터였기 때문에 좌측 깜빡이와 우측 깜빡이 모니터 잘 작동하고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스티어링도 가죽 스티어링 들어가 있고 paddle shift 포함이 되어져 있죠. 볼륨 컨트롤, 차선 유지 보조, 앞차간거리 유지 기능, 그러니까 반자율 주행 옵션 있는 거구나 확인해 주시면 되고, 전동 핸들, telescopic 작동 잘 하고 있었습니다. 메모리 시트 옵션 포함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 감지와 후측방 경보 이렇게 옵션으로 전부 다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보 기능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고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전후방 블랙박스 있고 순정 내비게이션 있고 around view까지 있습니다. 후진겨 놓게 되면 Around view, 후방 카메라와 좌측, 양옆쪽, 그리고 드라이브로 변경했을 때 전방 카메라 깔끔한 화질까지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홈 버튼 눌러서 전체적으로 메뉴들 살펴봤을 때 뭐 폰 프로젝션 옵션부터 해서 다른 부분까지 여기서 매뉴얼 전부 다 활용을 하시면 되는 차량이고요. 이 센터 fascia 우측으로 이렇게 은은하게 들어오는 ambient light 무드 등이 굉장히 차량의 실내 만족도를 높여주는 차량이다 봐주시면 됩니다. 자, 비상등 자리하고 있고요. 라디오와 내비 컨트롤러 따로 들어가 있고, 에어컨 공조 시스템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하단부에 무선 충전 단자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삼 점 영 모델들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전자식 기어봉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이 기어봉 라인만 봐도 굉장히 고급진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뭐 이 구 컵홀더부터 해서 전좌석의 열선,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통풍, 뭐 핸들 열선, around view 기능 버튼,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뭐 리어 커튼 버튼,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이렇게 포함되어 있고, armrest도 브라운 톤으로 깔끔한데 날개형으로 armrest가 작동이 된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 열에 그러니까 조수석에 walk-in 시트 기능부터 포함해서 이 차량은 실내에서 옵션을 진짜 주행이 필요한 옵션들, 안전사양 옵션들 넣을 수 있는 것들만 딱딱 알맞게 넣어놓은 차량이니만큼 가성비, 옵션 전부 다 괜찮은 녀석이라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앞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Around view 기능부터 해서 반자율 주행 옵션, 후측방 모니터, 새들 브라운 시트, 거기에 전자식 기어봉까지 누릴 수 있는 K seven 프리미어 삼 점 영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해 본 차량입니다. 이 차량 구매에 관심 있으신 분 영상 마지막 성능 기록부 참고해 주시고요. 하단부 총비용 보신 후에 위쪽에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좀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